자, 여러분 축구 기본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기본기에 대해서 여러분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먼저 여러분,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이제 아주 유용해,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드, 그 기본기들인데, 자, 먼저 이제 인사이드 패스, 인사이드 패스를 <laughs> 보여드릴 건데 보세요. 자, 디딤발은 공과 공보다 너무 앞에 있거나 공보다 너무 뒤에 있으면 안 돼요. 왜냐면 뒤에 있으면 공이 뜨고 앞에 있으면 공이 이게 임팩트가 잘 안 맞죠, 여러분. 그러니까 두시고 공과 이게 딱 정확히 이 디딤발 뒤꿈치 쪽, 이 중앙 쪽에 딱 있고 이 발은 들어서 땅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땅 이렇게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딱 끊어줘야지 공이 땅으로 딱 정확하게. 그리고 줄 때 살짝 이제 무릎을 다운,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발이 앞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도 안 돼요. 그냥 여기서 딱 이렇게 끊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네, 끊어주셔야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공을 받을 때, 이거 아주 실생활에서 유용한 거예요, 여러분. 공을 받을 때 내가 이렇게 패스를 줬어. 받을 때 으악! 이렇게 하면서 발을 이렇게 들거나, 네? 이 받는 발을 이렇게 들어버리면 어떻게 공이 이렇게 뒤로 빠지죠. 그럼 나 또 이렇게 주워러 가야 돼요. 이게 아주 여러분들이 <laughs> 하시는 아주 흔한 실수, 실수죠. 공을 받을 때는 어떻게 받아야 되냐. 가장 좋은 거는 공이 이 패스를 할 때랑 똑같이 공을 받을 때는 내가 같이 살짝 탕 띄워줘야 돼요. 그렇다고 발에 너무 힘을 주면은 이게 공이 이렇게 튕겨나가죠, 앞으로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받을 때는 이, 이 뒤꿈치, 이 발, 이 디딤발의 뒤꿈치 쪽에서 공을 받았을 때 딱 이, 이 정도 포지션에 와야 돼요. 그래서 받을 때 살짝 딱 점프를 해주면서 탕! 이렇게 받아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공이 뒤로 <laughs> 튀지 않고 바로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 그리고 응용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 공을 받고, 봐봐, 여기서 내가 공을 받고 어리버리버 이렇게 하면은 수비수가 빵 뺏어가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게 내가 점프를 하라 그랬지. 왜 점프를 하라 했냐? 공을 받았을 때 만약에 이렇게 받아. 수비가 내 뒤로 일로 와. 여기 뒤로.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돼? 내가 이렇게 받으면 여기서 발이 뻗어버리죠? 내가 등을 져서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점프를 아까 하면서 받으라 했던 이유가 등을 져서 땅 받아서 바로 일로 치고 나갈 수 있도록. 그렇게. 그래서 이제 제가 점프를 하라 했던 겁니다, 여러분. 점프를 디딤발을 떼면서 이제 탕! 바로 받아서 이쪽으로 치고 나가야지, 공격수가 와도 여기서 수비수가 와도 땅 해도 내가 등을 지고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만약에 이쪽으로 와. 공을 줬는데 이쪽으로 와. 그러면 여기서 다시 반대발로 이렇게 내가 또 받을 수가 있어야 되고. <laughs> 아시겠어요, 여러분? 그리고 응용 동작 막 와. 그러면 이렇게 딱 여기서 딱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이제 내가 좀 뭐야 내가, <laughs> 내가 좀 볼을 차. 내가 좀 볼을 찰 수 있어. 네? 내가 좀 볼을 찰 수 있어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좀 보는 사람들 앞에서 제가 많이 했던 거예요. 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좀 가오를 부려야 된다, 그걸 챙겨야 된다 싶으면은 패스를 줘. 이걸로 톡 띄우는 거야. 톡. 그냥 이게 톡. 그래서 톡 뛰어서 어떻게 하냐, 이 톡 뛰어서 뛰었잖아. 이걸로 땅 쳐서 가는 거예요. 이런 거 하면은 제가 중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형들이랑 축구를 하면은 이런 그 기술 하나 써주면 고등학교 형들 좋아 죽습니다. 다 나 막 팀에 데려가려고 하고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축구를 찬다 그러면은 여기서 탕! 이렇게 바로 뒤로 이렇게 넘겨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내 멋을 챙기자 그런 취지가 있죠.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. 이렇게 해서 땅! 여기로 이 발로 탁 올리는 거. 이런 거는 이제 아주 축구 좀 한다는 중고등학생 남자애들이라면 무조건 다 하죠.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거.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기본적으로 하죠. 네.
그리고 이제 사포 같은 경우, 사포는 이제 또 아주 그 네이마르와 그런 선수들이 자주 쓰는 기술인데, 기술인데 이제 어떻게 하냐, 이 사포만 알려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아, 더 기본적인 flip flap, flip flap. 이제 발목이 유연해야 돼요. 이거는, 이거는 가장 좀 쉬우면서 어려운 건데, 공을 한 번에 땅땅 하고 옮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걸 가는 척 했다가 발목으로 바로 딱 바꿀 수 있는, 이게 진짜 쉬우면서 어려운 기술이거든요. 가다가 따당 이렇게 바로 한 번에 공을 바꿀 위치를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바꿀 수 있는, 이렇게. 그리고 안에서 바깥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이런 플립 플랩 같은 거, flip flap인가 flip flap인가 F인지 P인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그런 걸 하려면 이거 계속 이렇게 계속 이거 연습을 이렇게 탕탕 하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뭔지 아시죠? 이게 된다, 유형이 된다 그러면 이제 뒤로도 따다. 방금 실패했죠? 이게 된다 그러면 이제 뒤로 가는 척하면서 여기로. 아, 실패했습니다. 이건 안 할게요. 이건 지금 안 되네. 축구화가 아니라서. 어, 됐네요. 방금처럼. 아시겠죠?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좀 이게 숙달이 됐다 그럼 이 쬐끄만 공, 이건 아주 쬐끄만 나무공이죠. 나무공, 완전 쬐끄만. 이런 걸로도 이제 리프팅이 가능해야 돼요. 다시 할게요. 이 축구공과 비교했을 때 아주 쬐끄만 친구거든요. 이 얘를, 얘를 내가 자유자재로 리프팅을 할 수 있어야 돼. 이렇게 이렇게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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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무릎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되고, 이제 머리로도, 뒤꿈치로도 이렇게 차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코코넛 같은 거 맞아요. 코코넛으로 하면 여러분이 발이 이제 아작이 나는. 어, 안 죽었죠? 네, 죄송해요. 잘하네 아직 나. <laughs> 이게 상당히 거리가 멀거든요. 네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자.